가끔 이제 뭐 부부가 살다 보면 다투고 싸울 때도 있죠. 아이들 앞에서는 가급적 다툼은 없어야겠다 라고 생각하고, 이제 아이들이 있는 앞에 말고 정말 다툴 일이 있다면 밖에서 다투자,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. 너무나 훌륭하신 제 아내라 하더라도 제가 꼭 싸워야 할 일은 있겠죠? 자, 밖에서 실컷 싸우고 왔습니다. 집으로 왔죠. 아이들은 알까요, 모를까요? 아이들은 압니다. 아이들은요, 본능적으로 알아요. 어? 우리 엄마 아빠가 뭔가 문제가 있네? 뭔가 편안하지 않네? 그런데요, 이 과정은 또 하나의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다툴 수 있죠. 그런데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화해를 하게 되는가. 때로는 다투기도 하지만 때로는 잘 화해하면서 아, 이런 것들이 삶의 과정이고 사랑의 과정이구나. 왜냐하면 늘 아름다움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. 때로는 힘들고 어려움이 있는 게 너무나 당연한 거니까요. 이런 거를 보여주는 게 필요합니다. 어쩌면 아이들은요, 스펀지처럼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닮아가요. 저는요, 아이들이 숙제도 많고 힘들 때 제가 아이들한테 무심코 이렇게 좀 재밌게 하려고 하는 행동들이 있습니다. 뭐 기괴한 행동을 할 때도 있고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할 때도 있어요. 그런데요, 제 아이들이 그 친구 녀석들, 또래 녀석들과 있을 때 제가 무심코 봤더니 제가 했던 이상한 행동들을 그 아이들 앞에서 막 하는 거예요. 어떡합니까? 제가 뭐라고 뭐 다그치거나 그럴 수 있나요? 제 아내는 한숨만 쉬겠죠. 맞아요. 아이들은 그냥 배웁니다. 양성평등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집에서요, 저는 음식을 정말 못합니다. 라면도 잘 못 끓이고 제가 하면 그렇게 맛이 없습니다. 그런데 제가 집에서 조금 하는 거는요, 그래도 식사하고 나서 식탁 정리를 합니다. 그리고 빨래 정도 갭니다. 청소 같은 거 좀 돕습니다. 아이들은요, 집안일을 엄마만 하는 게 아니라 엄마가 잘하는 거는 엄마가 잘하시고 아빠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빠가 이렇게 하는구나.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양성평등의 이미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. 이 일은 엄마가 해야 하는 일, 이 일은 아빠만 하는 일은 없습니다. 할 수 있고 잘할 수 있는 거를 배우는 거죠. 어때요? 성교육의 첫째가 대화의 끈이라면 그 중간 관계를 잇는 거는 부모가 본보기를 보이는 겁니다. 아이들 앞에서 자연스럽게 스킨십하고 사랑을 얘기합니다. 그리고 가사일을 서로 나누어서 하며 때로는 엄마가, 때로는 아빠가 성별과 무관하게 자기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을 성실하게 해냅니다. 이게 바로 성교육의 또 하나의 중요한 본보기가 되는 겁니다.
사랑을 표현하시고 가족과 함께 가족 안에서 해보세요. 좋은 본보기가 좋은 성 그리고 관련된 가치관을 갖게 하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.